발기부전 특집, 이번 시간은 강론 제1증 신허증 발기부전 함께 토론해 봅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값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정력제 중 하나, 그건 먼저 소개해드리고 본 내용 이어드립니다. 문헌에 의하면 굴, 오이스터는 단일 식품 중 최고의 정력제라고 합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한 유머책에서의 한 에피소드. 허니문을 떠나는 신랑 신부, 신부 친구가 굴 7개를 싸줬다고 합니다. 이거 신혼여행 가서 신랑만 먹여. 그러면 뜨밤을 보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얼마 후 허니문에서 돌아온 신부가 그 친구에게 귓속말로, 예, 네 말대로 정말 뜨밤을 보낼 수 있었어. 고마워. 그런데 네가 준 굴 7개 중에 5개만 효과 있더라. 굴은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건강한 정자 유지에 필수적인 아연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여성이 남성보다 훨씬 적은 테스토스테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또한 여성의 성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굴은 또한 남성과 여성 모두의 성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인 도파민을 증가시킵니다. 굴은 비타민 D, 철분, 비타민 B12, 징크, 아연, 그리고 셀레늄 등이 아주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징크, 아연은 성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영양제다. 그런데 굴은 아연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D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D 자체가 호르몬이에요. 비싼 것만 찾지 마시고요. 검색해 보시면 주변에 값싸고 훌륭한 정력제 식품들 많습니다. 찾아보세요. 큰돈 들이지 않아도 돼요. 그러면 테스토스테론과 신허증 발기부전, 의과학적인 근거. 테스토스테론, 남성의 주요 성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입니다. 남성 신체에서 테스토스테론의 일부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춘기의 시작과 완성, 뼈와 근육 발달, 얼굴털을 포함한 체모의 성장, 성인 남성의 목소리를 내기 위한 성대의 변화, 성욕 및 성기능, 전립선 성장과 기능, 정자 생산. 테스토스테론은 성호르몬이에요. 특히 남성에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욕 증진 및 성기능 강화, 전립선 성장과 기능, 그리고 정자 생산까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으면 성욕도 증가합니다. 그러면 우뚝 서게 되지요. 테스토스테론은 생식선이 주로 생산하는 호르몬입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출생시 남성으로 지정된 사람의 고환과 출생시 여성으로 지정된 사람의 난소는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합니다. 부신은 또한 신체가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으로 전환되는 호르몬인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을 생성합니다. 음경의 발기 및 성욕과 테스토스테론. 요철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고환 세포 중에 하나, 그리고 여기는 부신, 철, 이것은 고환에서 생성된 테스토스테론이라고 가정합시다. 요, 이것은 부신에서 생성된 테스토스테론 수용체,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개가 결합이 되어야만 테스토스테론이 작용을 해요. 테스토스테론만 있다고 작용하는 게 아니에요. 성욕 및 발기는. 1. 고환 세포막을 통해 테스토스테론이 유입이 됩니다. 2. 부신에서 고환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용체 방출. 3. 테스토스테론과 테스토스테론 수용체가 결합이 되고 4. 결합된 요철, 즉 테스토스테론과 그 수용체는 세포 핵으로 유입되면 성욕 및 발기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테스토스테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테스토스테론과 테스토스테론 수용체가 결합이 돼서 그것이 세포 핵으로 들어가야 성기능이 유지돼요. 즉 이렇게 결합된 요철이 세포 핵으로 들어가야 이렇게 불뚝 서게 되고 그리고 성욕도 증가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보면 테스토스테론 관련 발기부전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고환에서 생성된 테스토스테론의 정상 수치, 고환의 정상적인 테스토스테론의 개수를 일단 5개라고 가정합시다. 세포 하나 속에 5개의 테스토스테론이 들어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2. 부신에서 방출되는 테스토스테론 수용체가 부족해요. 즉 하나, 둘, 셋, 넷, 5개의 테스토스테론이 있는데 부신에서 수용체를 고환세포로 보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세포 하나 속에 테스토스테론은 5개, 수용체는 2개밖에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3개는 작용 못해요. 김새요. 이게 테스토스테론 관련 발기부전의 원인입니다. 그 메커니즘이에요. 그런데요, 고환의 테스토스테론도 부족해, 부신의 테스토스테론 수용체도 부족해, 모두 부족해. 그러면 더더욱 헬렐레 하게 되는 겁니다. 안 서요. 성욕도 일어나질 않아요. 이 그림 잘 보세요. 테스토스테론 levels in men by age. 18세 청소년 때는 이 정도의 테스토스테론이 고환에 있어요. 20대에는 최고조에 달하고 30대에서부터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아, 나 알겠어. 이게 신허증이구나. 즉 50대, 60대, 70대, 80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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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어요. 이걸 신허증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신허증이 아니에요. 이건 aging 과정이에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성이 폐경기를 맞았어요. 그러면 여성 호르몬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이걸 신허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폐경으로 인한 여성 호르몬 부족, 이것은 신허증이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aging 과정입니다. 그러면 신허증은 무엇입니까? 테스토스테론과 관련해서 신허증 발기부전이란 나이에 관계없이 부신에서 생성하는 테스토스테론 수용체가 부족한 것 및 고환의 테스토스테론 생성력과 부신의 수용체 생성력이 부족한 것을 신허증 발기부전이라 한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나이가 들수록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한 것은 그것은 신허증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그건 병이 아니에요. 우리 몸에 시스템적으로 일어나는 aging 과정이에요. 그러나 신허증이란 20대 청년이라 하더라도 테스토스테론은 정상적인데 수용체가 적어, 또는 고환의 테스토스테론 생성력도 적고 부신의 수용체 방출량도 적어, 그게 신허증이에요. 의과학적으로 보는 신허증, 그게 신허증에 의한 발기부전입니다. 그러면 신허증 발기부전 치료 사암침법 어떤 것이 있을까요? 원인을 알면 치료법이 보인다. 간은 역동적인 내분비 기관이며 직접적인 호르몬 및 헤파토카인, 호르몬 유사 단백질, 그것의 생산, 호르몬 대사, 결합 단백질 합성, 해독, 대사 연료의 처리 및 재분배의 역할을 통해 중요한 대사 경로를 중재합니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내분비 계통이에요. 원래 내분비 계통은요, 뇌하수체, 갑상선, 흉선, 췌장, 부신, 난소, 고환, 이게 내분비 계통의 기관인데요. 오늘날에 와서는 간도 내분비 시스템의 기관이다 라고 말합니다. 스테로이드 호르몬 대사, 간은 간에서 풍부하게 발현되는 시토크롬 P450 효소를 통해 에스트로진, 프로게스테론 및 안드로겐을 대사물로 전환하는 주요 부위입니다. 간은 호르몬의 원료인 콜레스테롤을 합성하여 부신과 고환, 난소의 성호르몬 조성을 돕습니다. 예전에는 내분비 시스템에서 간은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오늘날 보니까 내분비 시스템의 각 특정 기관들마다 특정 호르몬이 방출되는데, 그런데 호르몬의 원료인 콜레스테롤, 그것이 간에서 합성되거든요. 그것을 필요로 하는 기관에 보내주지 못하면 내분비 시스템의 기능이 마비돼요. 붕괴돼요. 그래서 오늘날에 와서는 간을 내분비 시스템의 중요 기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신의 테스토 수용체와 고환의 테스토 모두 간에서 원료를 제공하고 대사를 조절하는데, 만약에 간이 그 일을 못하면 발기 안 돼요. 성욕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정격을 먼저 써야 돼요. 신허증에는 제일 먼저 간정격을 쓴다. 음곡 곡천의 N극, 경고중봉의 S극 적용. 그리고 간에서 호르몬 전구물질, 성호르몬 전구물질인 콜레스테롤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부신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용체로 전환하지 못해. 만들지를 못해. 그리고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으로 변환시키는 능력이 김새 있어. 그건 신허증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신정격을 놔야 됩니다. 신정격은 경고 불유혈은 N극, 태백태계혈은 S극. 그런데 두 개를 양쪽에 다 놓으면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간정격은 경고중봉의 S극, 신정격은 경고불유혈의 N극. 그러니까 경고를 신정격에 맞출 건가, 간정격에 맞출 건가, 뭘 고민하세요? 간정격은 우측에만 놓으세요. 그러니까 간정격 우측, 신정격 좌측. 그러면 신허증에 의한 발기부전, 이걸로 다 될까요? 아닙니다. 따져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러면 신허증에 의한 발기부전, 이걸로 다 될까요? 아닙니다. 따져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소장의 융모 조직이에요. 소장의 융모 조직의 구조를 보면 빨간 부분 동맥혈, 그리고 파란 부분은 정맥혈. 이것은 간 문맥을 타고 간으로 유입이 돼요. 아미노산, 단당류 등등 수용성 영양성분과 그리고 단쇄 지방산, 이것은 간으로 직접 보내지고, 지용성 영양 성분은 여기 독립된 림프 관로를 통해서 흡수되고, 그것은 lymphatic system을 통해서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게 공급되고, 그리고 그것은 다시 간으로 유입되어서 호르몬 전구물질 콜레스테롤을 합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소장 융모 조직에서 림프 관로를 통해 흡수하는 아주 중요한 지단백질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chylomicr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지질 단백질이에요. 이 지질 단백질의 구조를 볼까요? 지질 단백질은 콜레스테롤 그리고 지질방울, 아주 미세하게 잘게 잘게 쪼개진 지질방울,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흡수하는 지방 성분의 95%가 이 지질방울이에요. 그리고 인지질, 단백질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것을 림프 관로를 통해서 흡수한 소장이 간과 그리고 전신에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면 간에서는 그것들을 원료 삼아서 각 기관에 특화된 호르몬을 만들기 위한 호르몬 전구 물질로서의 콜레스테롤, 그 콜레스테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고환에서는 테스토스테론, 부신에서는 테스토스테론 수용체, 난소에서는 에스트로진 또는 프로게스테론 등등을 만들게 되지요. 그러니까 소장에서 원료를 공급하는 겁니다. 소장의 흡수력이 약해요. 소장 기능이 약해서 지용성 영양성분이 있든 수용성 영양성분이 있든 영양성분을 제대로 흡수해서 보내주지 못하면 간이 제 아무리 힘을 써도, 아니 기본 단위의 원료가 들어오질 않는데 어떻게 각 기관이 요구하는 특정 콜레스테롤을 보내줄 수 있냐고요. 그러면 고환이나 또 부신에서는 어떻게 호르몬을 만들어요? 어떻게 성호르몬을 만들겠습니까? 그래서 소장 정격을 써야 됩니다. 소장 정격, 임읍 후계혈에는 N극면, 통곡 전곡혈에는 S극면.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몸의 12경맥은 각각의 특유의 경기로 우리 몸의 항상성 유지력을 발휘하는데, 우리가 바늘이나 자석으로 참견하지 않아도 간은 간대로, 소장은 소장대로, 비장은 비장대로, 부신은 부신대로, 신장은 신장대로 제1을 24시간 해요. 그런데 간이 제1을 못하네요.
소장도 제 할 일을 못하고 있어요. 부신 역시 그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침으로 참견해야죠. 사암침법 이유 없이 쓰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으면 쓰는 겁니다. 소장정격 양쪽에 다, 신정격 좌측에, 우측에 간정격. 그러면 다음 시간은 신허증 정력제 방약 처방, 이것.